네, 네, 안녕하세요. 비제이 박민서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페이스북하고 네, 인스타그램을 만들었는데 <coughs> 일단 제일 먼저는 페이스북부터 알려드리기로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박민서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인스타그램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. 이렇게 뜨고요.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고요. 여기 뭐 박민서 유튜브도 이런 식으로 딱 되는데, 네, 이런 식으로 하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딱 유튜브 가시면 이렇게 딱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, 잠깐만요. 페이지를 살 수 없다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한 일 월쯤 그 정도 시작했는데 한 요 정도가 그 정도 됐어요. 여기는 민서 오공이칠, 민서 오공이칠, 그냥 엠아이엔에스이오 이렇게 딱 하는데, 내가 이거 막 댓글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걸 인스타그램 뭐지? 인스타그램 유 뭐지? 하세요. 저는 이게 로그인 돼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엠아이의 민서 오공칠로 그냥 로그인도 해야 됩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페-, 계속 페이지 찾을 수 없다는데, 자, 좀 이따 이거 수정할 거고요. 자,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뿅!